네?
나거든.
그 방이다.
얘 봐봐. 노란색이니까.
야.
근데 신라호텔은
시우야, 이거 너가 열어야지, 가서. 항상 너가 열잖아.
내가 열어, 왜 꼭 내가 열어야 돼?
우리 집의 시그니처. 아, 말해.
여기는 옆으로 드르륵 여는 건가 봐. 오. 야, 그거 필요 없다 그러고.
가드?
넓어서. 그때랑 똑같다, 침대가.
이야. 야, 좀 더 넓은 방 준다 그러더니 이거 이렇게 돼 있네.
와.
어?
이 넓은 방이었구나. 아, 나도 쉬면
우와. 시아야.
우와. 우와.
너무 좋다. 어? 여기 뭐 향신료?
야, 이것도 있다. 수영할 때 귀.
어? 수영할 때 이거 할래.
수영할 때가 아니라
하자.
비누도 막 이렇게 잘라가는 거야.
아. 슬리퍼도 칫솔.
이렇게 티켓 같은 거 파네.
저기 4,900엔.
차이가 없어.
이건 안 타도 될 것 같은데. 어? 야, 얘 사진 찍어달라고 여기서.
저거 이거 해보고 싶어.
시아야, 저기서 해봐.
이거, 나 이거 해볼래.
수영 잘 나온다. 맘마 먼저 먹고.
응. 우와, 시아 먹는 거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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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됐어, 됐어. 아빠가 이거 찍었어. 이야, 시아야. 최고.
뭐라고? 물을 나르는 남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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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았어.
내가 한다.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말해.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일로 와봐. 엄마
야, 얘 봐, 얘 봐.
야, 뭐야? 살찐 거야? <laughs> 너 살찐 거야? <laughs> 애기 살쪘나 봐. 봐봐. 어, 너도 살찐 거야?
<laughs>
<laughs> 시아 돼지 소리 내봐. 다시 해봐.
다시 돼지 소리 해봐. <laughs>
갔다 올게.
누워봐 여기. 응. 오. 누워, 누워, 그냥 누워. 그렇게. 우와. 이거 이렇게 좀 당겨서 당기고, 이렇게 당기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지 뭐. 그래서 이렇게. 어때? 누워봐, 누워봐. 뭐가 무서워? 안 떨어져. <laughs>
안 죽어. 왜?
왜?
죽는데.
뭐 저거 타면? 아빠 탈 건데?
아빠, 이거만, 이거 죽어.
아, 그래.
아, 이거는 안 돼.
응, 하면 안 돼. 진짜 레고.
뒤돌아와.
와. 이야, 멋있는데.
김지아는 그냥 로고만 박혀 있어. 가자.
그래, 좋아?
어, 겁나 좋아.
이제 어디 가는 거야?
장난감 사러.
하나 사라는 거야?
응.
귀엽네.
빨리 가자.
멋있다, 이거. 잘 샀어.
그 금색보다 이게 훨씬 낫지 않아?
응. 검은색이 제일 무난하지. 이 시우야, 여기서 사진 한번 찍어볼까? 잠깐만.
시아도?
시아도?
내려줘? 내려줄까?
하나, 둘, 셋.
나 어디 할래?
내려, 내려.
됐다. 시아야, 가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우와.
얼굴 하면 안 돼. 일로 와봐. 저기 안에 또 있대.
미니 건담. 건담 맞나? 미니 건담이 왜 없지?
야, 이거 만드는 거인데 잘 만들 수 있어?
응. 미니 건담만 많이 익숙해져서.
저기 미니 건담 있네.
이건 내가 원하던 미니 건담이 아닌데?
그거 미니 건담이네, 그게. 이렇게 만드는 거야. 아.
이거 하도요.
이거 건담이야?
<laughs> 그거 골랐어, 시아야?
응. 시험 골랐어?
얘가 이거 골랐대.
벌써 골랐어?
그거 뭐? 시아야, 그거 뭐?
이거 리비야지.
아.
너무 어려우려나?
오, 멋있는데?
맛있다고?
아니, 멋있다. 그것도 멋있고, 얘도 멋있고. 얘는 오리지널 같아.
너무 어려워 보여. 나 이 뼈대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어려운데?
오. 그거 만들어봐.
난 뼈대가 너무 어렵단 말이야. 그냥 레고 살까?
아니, 뭘 레고야. 그냥 사봐, 사서 해보고 도전을 해봐야지, 도전을. 그래, 다음에 또 더 어려운 것도 해보지.
근데 나는 어차피 쿠팡에 미니 건담을 주문 그걸 해놨거든?
응. 쿠팡에?
어.
아니, 뭐, 이거 일본에서 사는 거랑 다르지.
근데 이건 너무 어렵잖아.
안 어렵다니까.
얘는 완전 쭈꾸미.
그 조그만 게 뭐가 어려워. 안 어려워. 아빠가 너가 모르는 거 물어보면 알려줄게. 이거 되게 쉬운 거야, 맞추는 거.
해봐. 또 사줄게.
그래?
응.
여기 너. 어?
뭐야?
신기하지, 시아야?
아니, 이거 안 되는.
<laughs> 이뻐?
이뻐. 응.
엄마 뭐예요?
우와.
신기하지?
뭐야?
움직이는 거야. 그 공이 움직이는 건데 얘가 따라가는 거야.
잠깐만, 얘 좀. 아, 못 빼구나. 이걸로 큐브 만들어 볼까?
어? 이거 예전에 그 시우가 옆에서 따라했던 거네? <laughs>
어.
가서 네 거 뽑아.
어.
잠깐만.
이거도요.
줘.
잠깐만. 줄게, 가.
나는 이거도. 나도.
자, 500원짜리, 아, 500엔짜리 하나랑 너도 넣어야지.
여기다가
500엔짜리를 걔는 3개를 넣어야 돼. 어.
야!
오, 나왔어, 나왔어.
엄마.
뭐가 왔을까?
가보자, 가보자.
오, 좋아하는 거.
오, 주인공 나왔어.
우와, 이거 사고 싶은데.
어떤 거?
예.
그래, 그거 마지막이다.
아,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이야.
근데 어차피 3개만 고르려고 했어. 응? 500원짜리 6개?
아니, 아니. 빨리 돌려.
좋아? 오, 나왔다.
오, 어때?
과연 노란색 나왔나 보다.
아직 뭔지 모르지만 일단 가. 가서 까보는 거야.
아빠 이거 뭐야?
그거 안 돼. 만지면 안 되는 거야.
뭐야?
그거 공룡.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얘야 뭐야?
어.
뭐야?
오, 노랑이.
아빠한테 물어보는 거야, 시아야?
응.
공룡 같은데, 아빠는? 강아지?
공룡 맞아.
강아지?
아니야, 공룡이야, 공룡.
오.
멋있다.
이거 안 까져.
이거 뭐야?
오.
이거.
그거 만지면 안 돼, 시아야.
뭐야? 뭐야?
아, 왜 자꾸 물어봐?
만져.
공룡이라고.
아니.
우와, 너무 이쁘다.
아빠, 얘 봐봐. 아빠, 얘 봐봐.
어?
얘 자동차인데 고양이 발이 있어.
응.
우와!
뭐야?
우와!
오.
자동차야. 이것도 까야 되네.
시아, 여기 앉을래, 이제?
이요, no.
No.
그럼 오빠 앉아도 돼?
안 돼.
왜?
좀 그런데 난. <laughs> 그래? 아니면 파스타.
파스타 어때? 리조또.
그냥
키즈 메뉴, 키즈 메뉴.
어, 키즈 메뉴.
아, 그래?
또 있는데 햄버거?
햄버거? 얘 감자튀김이 있으니까 감자튀김만 먹을래요.
햄버거에 감자튀김. 이거 맛있겠다.
시안 햄버거 먹고.
어, 그래. 여기 가자.
뺏어 먹어도 맛있구만.
맛있어?
응.
이거 지우지 마.
응. 오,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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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벌써 묻었어.
묻었다.
아.
괜찮아. 조금 묻었는데. 재질하고 싶고.
우와. 우와. 다 먹었다. 아니야, 그거 다 먹은 거야.
아니지? 아니지?
놔봐, 손 놔봐. 아, 해. 됐어.
와, 다 먹었다. 끝. 최고 해야지. 네, 최고.
우와, 멋있다. 얘 이러고 있는 것 같아.
<laughs>
네.
레고 샀어요. 대빵 큰 레고 샀어요.
10 얼마야?
레고를 샀어요. 레고를 샀어요.
근데 여기 지금 여기 사람들.